천구백오십 년 시월 중공군이 압록강을 넘어온 직후 전선이 아니라 마을에서 사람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총을 들고 싸우던 군인이 아니라 도망칠 시간도 없었던 민간인들이었습니다. 노인, 여성, 아이, 누가 공산군인지 누가 적인지 구분조차 필요 없던 시간. 이 지역에서 벌어진 일은 전투도 오발 사고도 아니었습니다. 점령 직후 조직적으로 반복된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교과서에도 다큐멘터리에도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북한군의 이름 뒤에 가려졌고 중공군 개입이라는 거대한 명분 속에서 조용히 묻혀버렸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사건은 전쟁 중 불가피한 희생이라는 말로 설명될 수 없는 기록입니다. 북한의 땅에서 중국군에 의해 한국 민간인이 희생된 사건. 지금부터 국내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그날의 기록을 따라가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시작된 뒤 석 달, 전세는 급격히 요동칩니다. 인천 상륙작전 이후 북한군은 빠르게 북으로 밀려났고 유엔군은 압록강 인근까지 진격합니다. 이 시점에서 전쟁의 성격이 바뀝니다. 북한군이 아니라 중국 인민지원군, 이른바 중공군이 전면에 등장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구일 중공군은 대규모 병력을 압록강을 넘어 투입합니다. 중국은 이들을 자원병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국가가 조직하고 지휘한 정규군 투입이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단순했습니다. 미군을 막는다. 그리고 점령 지역을 완전히 통제한다. 문제는 그 통제의 대상이 군인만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중공군이 들어온 직후 점령 지역 곳곳에서 비슷한 일이 반복됩니다. 마을 단위 소집, 주민 분리, 즉결 신문, 그리고 사라짐. 이 과정은 전선 상황과 무관하게 동시에 벌어졌습니다. 평안북도 운산 일대, 자강도 접경 지역, 함경도 남부 일부 지역, 이곳들은 대규모 전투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농촌이었고 피난조차 제대로 하지 못한 민간인이 남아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공군이 주둔하자마자 주민들이 불려나옵니다. 질문은 단순했습니다. 미군을 도왔는가? 북한군에 협조했는가? 반혁명 분자는 아닌가? 조사는 짧았습니다. 기록은 남지 않았습니다. 재판은 없었습니다. 미군 제팔 군 정보보고서에는 다음과 같은 문장이 등장합니다.
중국군 점령 지역에서 민간인에 대한 즉결 처형 사례가 다수 보고되고 있다. 이 문장은 전투 보고가 아닙니다. 전쟁 범죄를 인지한 정보 보고입니다. 운산 인근 마을의 사례는 여러 기록에서 교차 확인됩니다. 중공군은 주민들을 마을 공터로 모읍니다. 남자들만 따로 섭니다. 열다섯 살 이상이면 예외가 없었습니다. 이들은 인민재판이라는 이름의 공개 신문을 받습니다. 하지만 판결은 시작 전부터 정해져 있었습니다. 외신 기자와 선교사 기록에는 공통된 표현이 등장합니다. 줄을 쓴 뒤 집단 사격, 공식 문서에는 현장 사살로 남아있지만 실제 상황은 집단 처형에 가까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에이피통신 종군 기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중국군이 점령한 지역에서 민간인 집단 처형 흔적이 발견됐다. 이건 소문이 아닙니다. 현장에서 작성된 전쟁 중 기사입니다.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북한군은 이미 이 지역에서 후퇴한 상태였습니다. 즉, 이 사건은 북한군의 보복도 교전 중 오발도 아닙니다. 중공군이 단독으로 점령한 뒤 벌어진 일입니다. 중공군은 스스로를 해방군이라 불렀습니다. 조선인민을 돕기 위해 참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점령지에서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민간인을 분류하는 작업이었습니다. 누가 위험한가, 누가 남아있으면 안 되는가. 이 기준은 군사적 판단이 아니라 통제의 논리였습니다. 중공군은 후방 안정이 무너지면 전선이 붕괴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공포였습니다. 몇 명을 처형하면 소문은 마을 전체로 퍼집니다. 말 안 들으면 저렇게 된다. 이건 우발적 폭력이 아니라 전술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민간인이 치렀습니다. 이 사건이 국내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분명합니다. 당시 남한 정부는 해당 지역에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중공군 점령 지역은 외부 접근이 완전히 차단됐고 국내 조사 기록은 남을 수 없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한국전쟁을 항미원조라는 이름으로 정당화했습니다. 중공군의 행위는 해방전쟁의 일부로 포장됐고 민간인 희생은 의도적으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북한 역시 중공군을 비판할 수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기록은 남아있습니다. 미군 정보 문서, 외신 기사, 선교사 보고서, 피난민 증언, 출처는 달라도 내용은 같습니다.
중공군 점령 직후 민간인이 사라졌다. 이 사건은 과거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은 지금도 이 전쟁을 정의로운 개입으로 가르칩니다. 북한은 중공군을 해방군으로 기록합니다. 그 사이에서 이름조차 남지 않은 민간인들은 여전히 침묵 속에 묻혀 있습니다. 이건 전쟁의 부수 피해가 아닙니다. 의도된 통제, 계획된 공포, 선택된 희생이었습니다. 중공군의 참전은 전쟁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많은 민간인의 삶을 조용히 끝냈습니다. 그 사실은 아직도 제대로 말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그 침묵을 깨는 하나의 기록이 되길 바랍니다.